네, 안녕하세요, 에디입니다. 제가 오늘 4-3의 자동차 버그를 가져왔는데요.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제가 옆에 친구를 데려왔어요. 이름이 전훈희예요. 후이자. 일단
아니요.
훈이도 지금 파인딩 블루를 하고 있는데,
뭔가 웃겨서. 안녕하세요. 훈이입니다. 지금 제 친구 에디랑 같이 해볼 건데요. 아, 너무 재밌네요.
자, 이제 버그가 생길 겁니다. 자, 제가 지금 자동차로 밟고 있는 이 땅이 있잖아요. 이 밑으로 자동차가 꺼질 겁니다. 자, 칠판 뚫으면 자동차가 보셨습니까? 뭐야? 원래 이런 게 아닌데? 뭡니까 이거? 야, 이런 거 아니야. 야, 뭐야? 야, 이게 아니지. 야, 내리면 안 되는데? 내리면 봐봐요. 차에 어디 갔니? 야, 어디 갔니? 야, 어디 갔냐고! 아, 원래 이런 게 아닌데.
저 어디 갔어요?
아이. 다시 할게요. 아, 이게 밑으로 꺼졌어.
저 어디 갔어요?
자, 이게 방금 잘못해가지고.
아,
오, 원래 이렇게 되진 않은데, 제가 방금 한 것도 처음 봤어요. 너무 신기해가지고. 아, 야, 지금 몇 다시 몇? 지금 파인딩 블루 하고 있는데. 갑니다. 방금 보셨죠? 차가 와,
뒤집어집니다.
야!
또 꺼졌어.
나 운전 타야지. 아, 운전해야지. 야, 내가 운전. 운전? 운전? 됩니다. 야, 내가 운전해야지. 에이! 아, 진짜.
짜증나.
그러니까 빨리 할게요.
영원히 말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이거 운으로 꺼진단 말이야. 이게 자동차가.
네.
아, 이건 진짜 꼭 보셔야 돼요. 진짜 진짜 신기해요. 아, 간다. 야! 됐다. 됐죠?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앞뒤. 이렇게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.
아, 죄송합니다. 저의 실수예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. 이렇게 마음대로 움직이다가 박으면 그대로 똑같이 박아요. 자, 이제 옆으로 계속 간다. 방금 차에 내리신 거, 그거, 그 첫 번째 도전에 그 차에 내리신 거 다시 위로 올라갔죠? <coughs> 이거는 봐봐요. 옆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돼요. 진짜. 이거 아는 분 손? 아는 분 손? 너 알아?
나 그거 많이 해봤어.
아, 진짜?
나 가다가 계속 그렇게 돼가지고 차
야, 뭐야. 됐다.
차가 뒤집어진 적 있어.
이상으로 버그 마치겠습니다. 이야! 안녕! 모두들 안녕! 야, 훈아, 인사해. 인사해.
안녕히 계세요.
아, 뭐야. 야, 이럴 수가. 바로 옆에 곰 있는. 바이바이!